킹유리 해야 돼. 해줘, 넣어줘.
해주.
해야 돼. 킹유리 해야 돼. 킹유리 해야 돼.
흉일 너 왜 화났어 또? 어? <laughs> 흉일이 녀석.
몹시 심술이 났다.
어, 발 조심, 발 조심. 우리 오늘 너, 너 파울이라고 하기로 했다.
와! <laughs> 아, 저 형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킹율, 킹율.
이야. 워낙 칭.
그들은 또 싸우기 시작했다.
근데 지금 점차가
어, 뭐야, 트래블링.
점차가 완전 박빙이라. 오! 태아 레이 one steal!
세세세는 금지.
One steal one turnover.
It is same thing.
까비! 열목 화이팅! 오!
Wow.
와 이게 나왔어.
역시 버저비터 사나이. I am 버저비터.
아!
힘차게 달려라. Good shot.
화이트. 화이트죠 화이트.
기덕이 형을 이용해. 아니지롱. 우리 진짜 되게 재밌게 하자.
짜증내지 말.
아, 뭐 하냐고요. <laughs> 바로 시작 10초 뒤. 아, 작전 타임, 작전 타임.
근데
뭐 하냐고.
아, 야, 현우 형 없으니까 이 빈자리가 느껴지는데요?
현호 형 영향력이 여기서 여실히 드러나는 거예요. 어때요, 형님?
이게 바로 언론 장악이라는 거야.
아, 장악했다. <laughs> 장악했다. 나이스 패스.
아, 볼이 안 들어요. 이유가 뭐죠? 뭐가 달라진 거죠, 대체 아까랑?
현호 형이 없죠, 이 게임에.
아하! 그런 차이점이.
골이 안 돌아요, 안 돌아.
태양 비었다. 아, 아까비. 율, 킹율!
왔다.
야.
오, 코트 위에 마에스트로.
다섯 살 때부터 난 농구를 했어.
왔다, 와!
와!
스무스!
똑같. 잘못 눌렀지.
망했어! 완전 익히고 있었는데.
아, 망했어, 재석이 형.
아, 킹열! 아.
아, 세다.
망했어!
나왔다, 그 단어.
자, 이거 심판 판정이 이거 혹시 이거 한무국도 이거
어, 두둔, 뚠, 뚠. 오늘 좋았다. <laughs> 이거 팔 불릴만 한 것 같아.
이거는 파울이다.
넣었어요? 올렸어요? 올렸어요, 형님. 많이 먹히셨어요. 조금 많이. <laughs> 2점 넣어서 38점!
아, 이번에 아 없다 안 해가지고 안 들어갔다.
와우. 와! 아, 뭐야?
뭐야?
갑자기 근육 키스예요. <laughs> 화이트부터 했으니까 블루 공격이 맞아요. 블루 공격이 맞아요. 네, 4쿼터예요. 블루 공격이 맞아요. 근육 키스 취소.
Celebration을 하기 위해
이두근 키스 취소.
왔다 와. 대체 3점까지 넣으시면 어쩌자는 겁니까?
한 골 넣었잖아, 저기 블루 저기서 블루에서.
음.
그리고 3점 넣고. 그래서 2점하고 3점 넣으면 41점 맞는데.
잘 모르겠네. 아. 아. 어, 갑자기 좀 안 들어가는데?
벽이 등장했다. The Wall. Alley-oop 덩크.
스크린 요청하고 안 타기.
할 줄 알았지?
<laughs> 멋진 기술.
나 부자야.
멋진 직업.
근데 패스 잘 봤다.
저쪽으로 은석이 형한테 투입되면은 그냥 1점이에요 1점. 그냥 2점. 막을 수가 없어 막을 수가.
근데 다치실까봐.
초박빙인데? 우와!
와 이게 들어간. 와.
졸라 빠르다 진짜.
은석디요.
그게 빠르다.
아 저거 봐주지 좀. 아 패스는 좀. 어유.
왔다. 아. 어 이거 들어갔으면은 역전이었는데.
아유. 음, 치열하다.
오.
오. 에, MVP 모드.
안정적인 득점.
정우 형, 전 봤어요. <laughs> 인정해 드릴게요, 형님. 아,
크리스 폴!
저도 봤어요. 인정해 드릴게요. 봤어요, 성근이 형. 인정해 드릴게요. <laughs> 여긴 못 봤어요.
왜냐면 내가 했으니까. <laughs>
나 이동훈 키스남. <laughs> 오! 역전!
역전 아닌데? <laughs> 역전 아닌데요?
아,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박진마. 아, 좋았는데. 또 드리블하면 재밌겠다.
아 시간이 이게 참.
야속해.
아! 잠깐만. 어, 4,
어, 아, 잠시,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4초, 4초, 4초. 4초, 4초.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laughs> 자, 시간 됐어요, 시간 됐어요. 시간 세팅하고 있었어요, 시간.
하면 돼요, 하면 돼요!
하라고 할 땐 안 하고.
4초.
오, 오!
And one!
야!
와, 이게 또 and one이 안 돼.
태양 무조건 넣어.
안 들어갈 것 같은데요?
아, 이렇게 도발해놔야 돼. 도발 이니시 여기 두 분, 전문가들. <laughs> 도발 전문가들.
와! 야, 이거 시간 생각보다 너무 많은데?
21, 20, 19, 18, 17, 16, 15, 14. 이제 안 불러줘야지.
어! 페널티 페널티 어! Offense래. Offense래. Offense래.
뭐 무빙 스- 일레 스크린?
어 심판 잠깐만 심판 잠깐만. 팀 파울을 올렸어요. 팀 파울 올렸는데 4개예요. 4개. 이제 4개 된 거예요. 이제 4개 된 거예요. 여기 달린다. 여기 달린다.
뭐
여기 달린다. 와, 똑똑했다. <laughs> 그러면 뭐로 부른 거예요, 지금?
괴물 연습 과연 이 중압감을
무조건 넣지. 와! 아! 파울이 낫지 않나?
파울이 낫 파울이 낫지. 3, 3점 들어가면 동점인데. Good 파울.
어, 노크 프레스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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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래! 유유유유유유유유 마글레
You 맞음? <laughs> You 유예요?
그딴 거 잘 모르겠고
어, 어.
그쪽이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정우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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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
어! 어! 와, 나 들어간 줄 알았어. 와, 진짜 들어간 줄 알았어.